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두 개의 이야기로 구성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이야기를 따로 나누어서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두 개의 사건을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마지막 가르친 이라는 주제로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이 해당되는데요. 이 첫 번째 이야기에서 서기관들은 당신은 다윗의 자손입니까? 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질문을 받은 예수님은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들의 주장을 반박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 배경이 되는 것은 역시 성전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서기관을 평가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그 장면을 보시고 역시 또한 평가하시는데 그 둘의 평가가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서기관에 대해서는 그들의 잘못된 행실을 하나하나 지적하며 결국에는 심판을 말씀하시고 그 당시 가장 적은 헌금을 드린 그 가난한 과부에게는 그 헌금함을, 헌금을 드리는 그 여인의 중심을 보시고 칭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면 의문이 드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마가복음의 이 삼막 마지막 부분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로 가는 그 길을 굉장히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성전에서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후에 십삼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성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된다라는 그 성전의 멸망을 예고하는 이 앞단락에 무엇이 등장하고 있냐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의 그 문제를 성경의 기자 마가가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이 흥미로운 부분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그 서기관들의 그 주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배경이 되는 장소는 계속적으로 성전입니다. 이곳에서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복음서에서 그리스도의 그 정체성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복음서 기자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지만 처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가게 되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가셔서 변화산이라는 그곳에서 예수님의 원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역시 그곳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언제 등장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 참 메시아심을 처음과 중간과 끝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등장하는 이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본다면 이 다윗의 자손, 이 문구는 언제 등장하고 있을까요? 우리 다 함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하는지라. 지라. 그리고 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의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지나가실 때 바로 소경 바디매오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실 때 역시 무리들에 의해서 다윗의 왕국을 가져오시는 이, 이렇게 무리들이 예수님을 칭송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입성하실 때나 성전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신분을 다윗의 자손과 연결하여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는 아무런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서기관의 질문에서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 똑같은 질문 앞에서 서기관들의 주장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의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이집트의 그 지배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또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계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일 세기 당시 지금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이 유대인들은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방 세력의 그 지배라, 지배라는 그 멍에에서 자신들을 해방하고 빼앗긴 땅을 찾아주실 것을 아마 마음속으로 간절히 믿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 나름대로 새로운 출애굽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고, 유대인들은 그 절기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전에서 지킬 때마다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이 로마의 지배 그 속국에서 해방시켜 주실 그 날을 기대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사고 속에서는 가장 시급한 문제는 이 로마의 지배로부터 해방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과거에 다윗이 그랬듯 새롭게 나타난 다윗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하여 그 로마의 군대를 무찌르고 자신들의 나라를 세울 것을 간절히 기대하고 그리고 갈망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은 메시아가 오는 그 이유와 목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습니까? 민족적인 차원에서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당신이 정말로 다윗의 자손입니까? 이 질문은 우리가 보기에 당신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이스라엘 민족적 문제를 해결하실 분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오실 그 메시아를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그리고 있냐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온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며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지금까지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살펴본 예수님의 그 사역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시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죄 용서를 선포해 주심으로 그 예수님에게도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며 그 살리는 권세 또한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눈먼 자들이 눈을 뜨며 말하지 못하는 자들이 말하게 되는 그 현상을 통해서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그 메시아 시대가 도래했음을 분명하게 사역을 통해서 알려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하는 그들은 예수님을 전혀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메시아를 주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그리스도와 주, 유대인들이 구약 전체를 통해 약속받았다고 굳게 믿고 있는 그 메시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성령을 통해서 메시아가 자신의 후손으로 오지만 그분은 나의 주가 되기 때문에, 나의 그리스도가 되기 때문에, 나의 메시아가 되기 때문에 다윗이 주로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우편은 영광과 권세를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이 말씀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 우리 주님께서 최고의 영광과 권세를 받는 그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계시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의 메시아적 자기 이해를 드린 무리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즐거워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무리들이 말씀을 듣고 즐거워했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판에 심겨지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들이 또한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메시아적 자기 이해를 듣고 서기관들은 어떠한 질문조차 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서기관과 가난한 과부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는데 서기관에 대한 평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과 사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를 들면 목사님들의 성장식을 할 때 예복을 입죠. 그리고 천주교에서 신부님들이 입는 예복을 입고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왕래하는 곳에 돌아다닌다면 단번에 그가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 예복을 입은 사람에게 다가와서 예의를 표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서기관들은 특정한 장소에서 입어야 할 그 예복을 입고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며 사람들에게 문안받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참된 거룩이 무엇인지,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쳐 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삶, 즉 거룩을 나타내기보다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알아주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문안받는 것을 좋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역시 좋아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들의 이 잘못된 행위가 여기에서만 멈췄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그릇된 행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말씀의 근거에서 가난한 자와 과부를 돌아보라는 그 말씀을 그들은 무리들에게 가르치면서도 정작 그들은 가난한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로 묘사되고 있고, 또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서기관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그 일 외에도 오늘날, 오늘날로 말하면 법률과 같은 역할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난한 과부와 고아 같은 사회적 약자들이 그 사회에서 어떻게 소외받지 않고 멸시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역할을 그들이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오히려 보호해야 할 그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매겨서 이익을 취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삼킨 가난한 과부의 그 가산, 여기에서 가산은 오이키아인데 이 오이키라는 단어가 오이코스, 우리가 잘 아는 오이코스 집이라는 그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뭘 말하고 있습니까? 유대 사회에서 땅과 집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땅과 집을 팔았다고 한다면 언제 되돌려 줘야 됩니까? 희년이죠. 희년이 되던 해에 반드시 그 땅 소유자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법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난한 과부의 가산을 삼켰습니다. 삼켰다라는 것은 지금 이 한 사람의 재물을 삼킨 것이 아닙니다. 그 집에 거하는 그 모든 사람의 재물을 약탈했다라는 것입니다. 한 집안을 완전히 멸망시킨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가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들의 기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외식으로 판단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서기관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그리고 그 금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모습 또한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상은 달랐죠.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보는 앞에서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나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금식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흉한 얼굴을 하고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즉 그들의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면 겉과 속이 다른 신앙, 다시 말하면 표리 부동한 사람입니다.
이 서기관의 삶을 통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어떠한 길을 선택해야 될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인식을 가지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로만 하는 그러한 신앙이 아닌 행함으로 보여주는 삶의 일치가 되는 그러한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서 기자는 이 서기관의 잘못과 심판과 예고에 있어서 과부의 헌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연보궤를 바라보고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앉아서 헌금의 행위를 지켜보고 있는 것은, 있다는 것은 누가 얼마나 헌금을 많이 하고 있는지 그러한 것을 보기 위함도 아니고 호기심이 있어서 그곳에 지금 앉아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헌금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판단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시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앉으신 자리는 여인의 뜰로 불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학자들에 따르면 이 여인의 뜰에는 열세 개의 연보궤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사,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을 찾아온 사람들은 이곳을 지나가다가 자신의 형편에 맞는 그 궤에 자원하여 헌금을 넣었을 것입니다. 이 헌금궤는 목사님의 설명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놋쇠로 만들었고 모양은 마치 나팔 모양처럼 생겨서 나팔궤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지폐는 없었기 때문에 동전만 있어서 이 나팔 모양을 하고 있는 헌금궤에 헌금을 하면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통해서 누가 얼마만큼 헌금을 하고 있는지 그곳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헌금함에 부자도 헌금을 했고 가난한 과부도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부자에게 집중하기보다는 두렙돈을 넣은 가난한 과부에게 집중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 렙돈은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대인이 쓰던 동전 가운데 하나이죠. 이 두렙돈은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 정도의 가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은 당시 일용직 노동자의 하루의 품삯이었죠. 그렇다면 이 가난한 과부가 얼마의 헌금을 드렸는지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헌금을 내는 사람들을 때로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많은 헌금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헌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헌금을 드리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고 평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과부의 그 두렙돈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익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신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의 신앙관과 가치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으로 보살핌을 받아야 하고 하루 노동을 통해서 살아가는 그 인생이지만 그의 시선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땅이 아닌 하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미 이 성전이 다 기울어져 멸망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하나님 앞에 두 손 모아 간절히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서기관의 기사와 과부의 이 헌금 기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기관이라는 단어와 과부라는 단어가 서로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서기관은 어디를 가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했고 자신의 행위를 드러내기를 원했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실상은 어떠했습니까? 사회적 약자, 보호해야 하지만 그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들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이 삶을 살아간 대로 심판받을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하는 그곳을, 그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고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이 득실거리는 곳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주님은 한 사람을 주목했습니다. 주님께서 주목한 사람은 헌금을 많이 드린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드린 연약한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타락하고 부패의 상징이 되어버린 이 성전에서 주님은 그분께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 한 과부의 희생적인 마음을 보시고 자신의 전부를 그 드린 그 여인을 칭찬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등장하는 이 가난한 과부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서기관으로 시작하여 과부에 이르기까지 길게 이어지는 말씀은 성전으로 대변되는 구약의 율법 제도를 과감히 폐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구원의 길이 열려 있음을 예수님은 주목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고 가난하고 억울한 이들을 약탈하는 그러한 제도는 더 이상 필요 없다. 이러한 제도를 과감히 폐지하시고 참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끌어안을 새로운 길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빈부의 차별이 없고 오직 사람 중심을, 사람의 중심을 바라보시는 그 주님, 억울하고 어려운 이들을 착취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보듬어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 바로 그 메시아신 그리스도께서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새로운 시대가, 새로운 성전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시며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찬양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시간.